요번에 재료 분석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뭐 재료 분석은 좀 간단하게 좀 정리를 했어요. 그간의 좀 과정을 좀 본다면 제가 메지온을 방송을 계속 하게 된 타이밍이 여기였죠. 여기서 방송하고 나서 올라갔죠. 급등 때려줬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빠지고서 이렇게 움직였죠. 저는 메지온은 좀 잘 보고 있어요. 이게 메지온 같은 경우는 노란색 선은 얘기해드렸죠. 노란색 선에 여기서 걸리고서 빠지고 때려주고 다시 한번 때려주고 다시 빠지고 오늘 다시금 올라오네요. 노란색 선 쪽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지온 계속 추적 팔로잉하고 있죠. 6일 전에, 4일 전에, 10일 전에, 2일 전에, 5일 전에 메지온 계속 팔로잉하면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뭐 종목 분석은 계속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제 재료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좀 뭐 주주님들은 다 아시긴 할 거예요. 요 재료가 있는 거죠. 지금 메지온 미국 임상 실패, 임상 실패 폰탄 치료제 재도전한다. 그래가지고 연내 임상 3상 시험 계획서 제출할 예정이다 이런 거죠. 최종 관문인 임상 3상을 다시 진행한다라고 합니다. 메지온은 고배를 마시는 심장수술 부작용 치료제 유데나필의 품목 허가에 재도전한다. 그래서 메지온은 올해 미국 식품의약국의 유데나필 임상 3상 시험계획서를 제출하겠다고 22일 밝혔습니다. 그래서 재료 관점으로 얘기할게요. 뭐 저 기사 뭐 다 읽어 뭐 각자 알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재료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은 재료라도 해석하는 방법이 좀 다르죠. 그 접근하는 방법이, 해석도 그렇지만 좀 접근하는 방법이 다르죠. 그러니까 다른 거 없고 어차피 지금 메지온은 그 임상 실패한 거 폰탄 치료제 이거 재도전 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핵심은 이거죠. 핵심만 체크해 보세요. 일정만 보시면 될 거거든요. 연내 임상 3상 시험 계획서를 제출하겠다. 연내면은 이제 이번 연도겠죠. 그 2022년. 근데 지금 12월 12일이니까 31일까지 있으니까 조만간 시험 계획서를 제출하겠죠. 올해 미국 식품의약국 FDA에 유데나필 임상 3상 시험계획서를 제출하겠다고 밝혔다고 하죠. 그러면 재료가 뭐가 있냐면은 제출하는 거. <laughs> 되게 웃기긴 한데 어쩔 수 없어요. 이 메지온은 지금 이 폰탄 치료제 이거 재도전이 중요한 이슈잖아요. 그걸로 인해서 하락을 한 거잖아요. 임상 실패한 걸로 인해서 하락한 부분이 있으니까 당연히 재도전을 하게 되면 재도전하는 것 자체가 메지온에게는 당연히 큰 다시 그 악재를 좀 극복할 수 있는 과정이 되겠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메지온이 그동안 이렇게 떨어진 거잖아요. 폰탄 치료제 관련해서 쭉 빠진 거잖아. 그러면 이 빠진 부분을 다시금 극복하려고 한다면은 당연히 임상을 재개하면서 품목 허가로 이제 가야 되잖아요. NDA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런 과정, 극복하는 과정이 이 종목에 대해서는 재료가 되겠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게 재료가 되긴 쉽지는 않죠. 솔직히 냉정하게 보게 되면 이 시험계획서를 제출한다는 것 자체가 재료가 되긴 어려워요. 왜? 시험계획서 제출하는 게 무슨 재료겠어요? <laughs> 그리고 승인됐다는 것 자체도 재료가 되긴 어려운데요. 이 회사, 이 종목에는 재료가 될 수가 있어요. 보통은 재료가 되려고 한다면 임상을 성공했다, 3상 임상을 성공했다, 이런 것이 재료가 되지, 계획서 제출하고 뭐 계획서가 승인됐다 이런 것이 재료가 되긴 어렵죠. 그 계획서인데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하더라고. 근데 메지온 입장에서는 대단할 수가 있어요. 이런 것 자체가. 그래서 이 종목마다 그 재료의 강도가 좀 달라요. 해석하는 방법과 강도가 다릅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거 연내 임상 3상 시험계획서, 이거 시험계획서 제출하는 것 자체도 아마 재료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시험계획서 제출하고 승인을 <laughs> 되게 웃긴 건데 3상 시험계획서를 제출을 했잖아? 그럼 그걸 또 FDA에서 승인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또 승인했다고 그게 또 재료가 될 거예요. 근데 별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임상할 때 그런 것들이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거든요. 다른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 근데 메지온은 이런 자체가, 이런 과정의 일련의 과정들의 재료가 그러니까 호재로서 활용이 된다는 거죠. 그럴 수밖에 없죠. 당연히 실패한 것을 다시 재도전하는 거니까.
그리고 그래서 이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제출했다는 거, 제출했다는 혹시 기사가 뜨면 제출했는지 모르겠는데, 제출했나요? 연내에 제출한다고 그러니까 모르겠다. 만약에 제출했으면 또 제출했다는 게 있나? 제출했으면 또 그것도 재료가 될 거예요. 그걸로 해서 뭐 또 올라가기도 할 수도 있어요. 아직 뭐 제출 관련된 얘기는 안 나왔죠. 그 사비자 분린 도입 논의, 이거는 예전 얘기라서. 근데 사비자 분린 도입 논의 이런 거는 그냥 저거예요. 메인은 아니야. 얘는 폰탄 치료제 이거 재도전의 메인이지. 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이제 제출했다는 또 기사 뜨게 되면 그걸로 해서 한 번쯤 살짝이라도 좀 올라갈 수 있고요. 다시 한번 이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또 이제 IND 시험계획서를 승인해 준 거. 승인을 해준 것도 뭐 승인을 보통 한 달 아닌가요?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승인해 주죠. 길어봤자 세 달이죠. 예, 승인을 해주는 거니까 또 승인했다고 또 <laughs> 기사가 뜨면 그것 다 또 재료가 돼가지고 그것도 또 그거 갖다가 주가를 올리고 아마 그럴 거예요. 하지만 그 임상 3상을 진행하는 통상적인 기간은 1년에서 2년이죠. 보통은 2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보통은 2년 정도. 그러면은 이제 재도전을 하니까 앞으로 이제 메지온은 2년 정도라고 보시는 게 낫겠죠. 굳이 짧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 주식할 때는 굳이 짧게 잡으면서 투자금 운영할 필요는 없습니다. 약간 좀 여유롭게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2년 정도라고 좀 감안하시고 투자금 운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임상기간은 뭐 2년 정도라고 보시고, 하지만 그 전에 임상계획서 IND를 제출했다, 뭐 이런 거 갖다도 한번 주가를 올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IND를 승인해줬다, FDA에서 미 FDA에서 승인해줬다, 이것도 재료가 돼요. 그러니까 지금은 되게 자잘한 거 갖다가 이제 주가를 이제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다가 뭐 이제 임상 중간 뭐 발표 뭐 그런 거 있으면 또 그걸 또 올라가기도 하고. 그래서 뭐 메지온 재료는 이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그런 관점에서 지금은 뭐 차트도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약간 이 차트도 어떤 모양새가 있냐면 버킷 스튜디오 같은 모양새가 있어요. 예, 버킷 스튜디오도 이러다가 오늘 저기 상한가 찍었죠. 약간 이런 모양새가 있어요. 그 메지온도 좀 엇비슷해요. 예, 메지온도 지금 약간 조용하게 움직이죠. 엇비슷하게 움직였어요. 얘가 지금 잔파동에서 움직이죠. 여기서 이렇게 횡보성이죠. 이 자리에서.
지금 여기인가요? 예. 요 정도 올라오고. 그러면 여기서 뭐 왔다리 갔다리 하겠죠. 그래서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그러다가 빵 한번 때려주긴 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한 단계 도약을 하는 거지. 한 단계 올라가는 거지. 근데 그것 또한 좀 매집봉일 거예요. 예. 어떤 관점에서 매집봉이냐면은 여기 이미 뚫어놨잖아요. 예, 여기 11월 8일자 캔들에 14,850원 이거 한 뚫어놓은 거잖아요. 14,850원 뚫어놓은 거 있으니까 아마 이거 더 높게 올라가겠죠. 아, 높게 올라가기 전에 한번, 근데 계속 흔들어낼 거예요. 올라갔다 떨어졌다. 예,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올라갔다 떨어졌다 계속 하면서 계속 또 한 단계 올리고 그 다음에 또 잔파동 만들고 한 단계 올리고 잔파동 만들고. 근데 이게 범위가 아까 얼마였지? 20%죠. 그러면 20%면 잔파동이네. <coughs> 그러면 여기 지금 올린 게 어디죠? 올린 게 여기니까 그러면 그 다음은 여기겠네, 그치? 뭐 여기 아니면 여기겠네, 그치? 그 올렸다가 그러면 또 올렸다가 한번 맞고서 또 빠지고, 예. 그러면서 이제 차트 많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여하튼간 이런 재료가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재료는 다른 거 아니고 이 기간을 참고해서 기간. 그러니까 이 자잘한 삼상 안에서도 여러 가지 그 중간 테스트도 있고 뭐 발표도 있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뭐 IND, 뭐 승인, 뭐 관련된 재료들을 보게 되면 그거 갖다가 차트를 올리는 데, 예, 모멘텀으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1, 2년 정도라고 하니까 거기에 맞게끔 투자 그 파동이 크게 크게 움직일 수 있긴 하겠죠. 그렇습니다. 그래도 좀 뭔가 기반이 잡히게 되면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기대감을 이게 어느 정도 잡히게 되면 올라가는 게 기대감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기대감. 그러니까 뭐랄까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임상이 얼마 걸리죠? 임상이 보통 1년에서 2년 걸리잖아요. 그럼 중간이라고 한다면 1년이라 있죠. 근데 1년 전이라 하더라도 1년 가기 전이라 하더라도 주가가 기대감으로 가는 부분도 있어요. 기대감. 중간 결과 나오기 전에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것도 있다고요. 왜냐면 선반영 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다 고려하시게 되면 네, 투자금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를 좀 감이 오겠죠. 그러니까 이벤트도 있긴 하지만 이벤트에 대한 기대감도 있다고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적절하게 이거 좀 참고하시고 투자금을 잘 운영하시고, 네, 그렇습니다. 그럼 재료 분석 여기까지 좀 같이 볼게요. 메지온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재료라는 것은 내가 어떻게 활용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자금을 어떻게 운영할 적에 나한테 어떻게 도움이 되게끔 활용할 것인지 그 부분이 중요한 부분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재료라도 그냥 기사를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내가 돈이 되게끔 활용하는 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정보도 중요하긴 하겠는데요. 이런 정보도 중요하긴 한데 이것을 세력들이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걸 알게 되면 내가 투자금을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그 전략도 세워지겠죠. 그러니까 재료를 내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시면은 이 재료를 분석하는 게 다른 분들하고 관점이 차이가 날 거예요. 예, 요 정도 말씀드릴게요. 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 분들은 좋아요. 새로 오신 분들 구독 구독.